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얄TV입니다. 오늘 새 스킨을 사용했는데요. 마음에 드신다면 좀 좋아요 좀 해주세요. 이 스킨을 사용하고 오늘은 스카이블럭 할 거예요. 볼렁볼렁 들어 빨리 빨리 돼 랄랄랄랄라. 처음 알았네. 엔더맨 목욕을 싫어해요. 네, 스카이블럭 맵입니다. 오, 아는 뭔지는 모르겠지만, 오, 여기 스카이블럭 맵인데 좀 비논리적인 진짜 스카이블럭은 아니네요. 아무튼 오늘 이건 광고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